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아이티 기기의 전성시대를 맞아 요즘 이동할 땐 스마트폰, 회사에서는 피씨 사용으로, 집에서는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눈이 하루 종일 아이티 기기로 혹사당하다 보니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노안 현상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눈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비타민 A가 많은 당근을 껍질채 드시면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감귤류나 베리류를 드시면 황반변성과 백내장의 위험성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을 함유한 아몬드의 경우 눈의 노화를 더디게 한다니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준비한 트렌드 핫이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성들 사이에서 미의 기준으로 이 V라인이 대세가 되면서 얼굴에 붓기를 빼주는 화장품부터 마시면 얼굴이 갸름해진다는 음료수까지 다양한 상품은 물론이고 수술까지 감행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하자니 부담스럽고 V라인을 만들어준다는 제품을 써봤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께 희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얼굴의 V라인을 잡아주는 기구인데요. 백 일만 사용하시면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기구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느새부턴가 미의 기준으로 자리 잡은 얼굴 V라인. 특허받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매일 한 시간 백 일이면 V라인을 잡아준다는 신통방통한 기구를 만나보자. V라인 얼굴에 도전! V라인 윤곽 기구.
요즘 이 V라인, 작고 갸름한 얼굴에 대해서 관심들이 참 많은데요. 이곳에서 이 수술이 없이도 예쁜 얼굴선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들었어요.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미용기기 전문 기업으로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앞선 기술과 보다 나은 서비스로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을 안겨드리는 기업입니다. 여러 미용 제품들을 취급하면서 얼굴 라인, 큰 얼굴, 사각턱, 비대칭으로 고민하는 고객들을 많이 보게 되었는데요. 기술 연구팀들과 고민한 연구 끝에 고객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고자 전문적인 기술력으로 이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인 압력을 가해 균형적인 V라인 윤곽을 유도하는 기구로 일반형과 프리미엄형 두 가지가 있다.
제가 보니까 일반형과 프리미엄형 두 가지가 있던데 이 두 제품의 차이는 뭔가요?
일반과 프리미엄 모두 광대뼈, 턱뼈 선택적으로 조절이 가능해요. 특히 신형의 경우 당김 밴드가 있어 팔자주름을 펴주는 데 도움을 주고 흘러내림이 없어 착용 시 안착감을 주어 어떤 활동에도 제한을 받지 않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너 밴드가 있어 정수리 부분에 통증 없이 오래 착용이 가능합니다.
최근 출시된 신형의 얼굴 윤곽 기구는 탄성 프레임이 부착돼 있어 조절하지 않아도 알아서 적절한 강도로 안면을 눌러주며 쓰리디 스캔 입체 방식으로 자신의 안면에 맞게 자연스럽게 밀착시켜준다.
이 제품이 굉장히 과학적이고 또 입체적으로 생겼더라고요. 착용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오른쪽, 왼쪽 방향에 맞게 잡은 후 가압판의 좁은 면이 위쪽, 넓은 면이 아래쪽으로 오게 합니다. 손바닥과 손가락을 이용해 페이스부와 양쪽 가압판을 잡은 상태에서 얼굴 크기에 맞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가압판 위쪽은 광대, 아래쪽은 귀 및 턱 부분에 놓고 당김 밴드를 조여 팔자주름을 생기지 않게 하고 헤드부가 정수리에 고정되어 있으면 됩니다.
가압판 조절 각도는 약 사십에서 오십 도를 기준으로 해 개개인이 얼굴 형태에 맞게 조절하면 착용 시 불편함 없이 안착감을 느낄 수 있다.
그렇다면 이 제품의 적당한 착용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각 개인의 컨디션, 생체 리듬, 나이, 성별, 가압 정도, 피부의 두께, 규칙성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초기 착용기는 약 삼, 사십 분을 권장해 드리고 착용 시간은 일 일 기준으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좋습니다.
따로 시간을 투자해 관리할 필요 없이 하루 한 시간만 착용하면 백 일 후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 작은 얼굴을 만들어주는 등 놀라운 변화를 느낄 수 있다.
이 제품 하나로 작고 갸름한 얼굴이 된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이 제품의 작동 원리와 효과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뼈의 유연성과 가압으로 인해 근육과 피부 조직의 개조 현상이 일어나 얼굴의 하관 측면 폭이 줄어듭니다. 특히 아래턱은 유연성이 뛰어나 지속적으로 입체적인 가압을 해주면 얼굴 라인이 갸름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작은 얼굴 원하시는 분, 사각턱, 비대칭, 처진 턱살로 고민이신 분들에게 탁월한 효과를 제공함으로써 외모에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수술 없이도 시간 투자 없이도 자연스럽게 외모를 가꿀 수 있는 방법. 기능, 품질, 디자인에서 인정을 받은 제품으로 얼굴 라인에 자신감을 갖자.
네, 지금까지 작고 예쁜 얼굴을 만들어주는 제품을 알아봤는데요. 본부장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미용 전문 업체로서 다양한 미용 뷰티 문화의 선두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국내를 넘어 중국, 일본, 태국, 이란 등 각 여러 나라에 수출될 예정이며 국내 홈쇼핑, 중국, 일본 홈쇼핑에도 진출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는 다양한 색상의 후속 상품으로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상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트렌드 핫 이슈 소식들 잘 보셨습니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봄이 한 걸음 더 다가온 것 같이 따뜻한 날씨입니다. 이렇게 따뜻해지는 날씨에 겨울옷 정리하시는 가정들 참 많으실 텐데요. 겨울옷 정리 시 흔히들 하는 보풀 제거에 대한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바닥에 옷을 반듯하게 펼치고요. 이 참빗 있죠. 참빗, 그리고 낡은 칫솔, 뒤꿈치 각질 제거 등으로 보풀을 살살 긁어내면 잘 제거된다고 하니 모두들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정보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 이슈의 조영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